자, 우리 이제 함수의 연속 문제 한번 제대로 처음부터 쭉 풀어봅시다. 17번부터 볼게요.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 자, 우리 함수가 연속인 걸 확인하려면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첫 번째, 그래프를 봤을 때 그래프가 끊어짐 없이 계속 이어지면 연속이 될 수 있다라고 했었고, 만약에 그래프를 모른다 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된다? 극한값 이퀄 함수값이 일치하는지를 봐줘야 아, 끊어졌을까 하는 구간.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함수 fx처럼 그래프가 아니라 식이 바뀌는 구간이 있으면 이 식이 바뀔 때 함수가 끊어지지 않을까 염려가 되죠. 자, 이 구간에서 극한값 이퀄 함수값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으면은 주어진 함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또는 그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fx 풀어줄 때 지금 딱 봤을 때 그래프는 연상이 안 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두 번째 경우 극한값 이퀄 함수값으로 풀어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우리 함수식이 어디서 갈리나 봤더니 x가 1일 때 갈리는 거 볼 수 있죠. 아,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다. 자, x가 1일 때 갈리니까 f1하고 뭐하고 같은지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하고 같은지 확인해주면 되겠다. 자, 그럼 f1부터 구해주면 함수값이 뭐가 돼요? x에다 1 넣으려면 아래식에다 넣어야겠죠? 1 넣어주면 2-a가 되더라. 그럼 이제 우리 얘하고 뭐가 같은지만 확인하면 돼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겠다. 따라서 우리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를 구해주면 되는데, 자, 우리 일단 그럼 극한값이 같은지 확인을 하려면은 극한값이 존재하는지부터 확인해야 되죠. 자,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겠다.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다가갈 때 fx하고 뭐와 같은지 확인해야 되고, limit x가 1의 우극한으로 다가갈 때 fx하고 같은지 확인을 해줘야겠고, 어차피 1의 우극한이면 우리 아래식 이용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왜? 1보다 큰 쪽에서 1로 다가갈 테니까. 따라서 이때 x에다 1 넣어주면 우리 함수값하고 똑같은 2-a가 되겠고, 얘하고 뭐만 일치하면 되겠다. 우극한이다. 좌극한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1로 다가갈 때 함수값하고 같으면 되겠다. 자, 그럼 위의 식에다 x에다 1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a-하고 같은지만 확인해주면 되겠네요. 계산하면 2a equal 6이고, a는 3이 나오네요. 우리 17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우리 18번 또 볼게요. 함수 fx가 마찬가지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고 싶다. 자, 이때 a 값을 구하는 게 문제네. 얘도 우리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않으니까 그래프를 하나하나 그려서 풀기는 귀찮고 뭘 이용하자? 함수값 equal 극한값이 되는지 확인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식이 바뀌는 구간을 보니까 x가 1일 때 바뀌네. 따라서 어떻게 쓰면 돼요? f1 equal 뭐가 되는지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하고 같아지는지를 확인해주면 되겠다. 먼저 우리 f1부터 구하면은 아래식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자, x에다 1 넣어주면 1 플러스 a가 되겠고 얘 equal 뭐가 되면 돼요? 극한값과 같아지면 된다. 자, 근데 우리 마찬가지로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존재 유무부터 따져봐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1의 음극한과 1의 양극한이 서로 같아지는지를 확인해야 되죠. 근데 우리 1의 양극한은 아래식, 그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의 식에 x에다 1을 대입하는 거니까 함수값과 같아질 거고 뭐하고만 같은지 확인하면 되겠다. 음극한하고만 같아지는지 확인하면 되겠다. 따라서 음극한은 1보다 작은 쪽에서 1이 있으면은 작은 쪽에서 1로 가까워지는 거니까 우리 첫 번째 함수식 fx식을 이용해야겠고 여기다 x에다 1을 넣으면 어떻게 되겠다? 2 플러스 10이 되겠죠? 계산하면 1 플러스 a equal 12니까 a는 몇이 돼요? 11 나오네요. 18번의 정답 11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19번 이어서 봅시다. 자, 마찬가지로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두 상수 a, b의 합 a 플러스 b를 구하는 게 문제네요. 일단 그래프 보니까 자, 그래프가 아니라 식을 보니까 어때요? X가 3일 때 끊어지고 있네. 자, 따라서 우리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하겠다? 함수값 equal 극한값이 되는지 봐줘야겠고요. 자, f3은 어차피 문제에서 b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냥 b 써주면 되겠다. 따라서 식 쓰면 어떻게 되겠다? B equal, 자, x가 3으로 다가간다는 건 x가 정확히 3이 아니고 x보다 크거나 또는 작은 쪽에서 3으로 다가가는 녀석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극한값을 구할 때는 우리 위에 있는 식에다가 x 대신에 3을 대입을 해줘야겠다. 그래서 식 써주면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x-3분의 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주어진 식을 보니까 어때요? 분모가 x가 3으로 다가가면 0이 되는 걸 우리가 봐줄 수가 있네요. 아, 따라서 주어진 극한식이 b라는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다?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도 0으로 가서 0분의 0꼴을 만들어줘야겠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 식을 다시 써주면 분자만 놓고 식을 써주면 되겠고 어떻게 쓰면 되겠다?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 얘가 뭐가 돼야겠다? 0으로 수렴해야겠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럼 3 대입하면 3 곱하기 9 플러스 a가 0이 돼야겠고 a는 몇이 돼야겠다? A가 마이너스 9가 돼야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a가 정해졌고요. 다시 식을 쓰면 위에 있는 식 다시 써주면 어떻게 되겠다? b equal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x-3분의 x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9가 되겠죠? 그럼 우리 x제곱 마이너스 9는 합차 공식으로 어떻게 인수분해주면 되겠다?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3이 되면 되겠다. 그럼 분자 분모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 약분되죠? 따라서 남는 게 뭐가 돼요? b equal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x 곱하기 x 플러스 3이 되더라. 자, 그럼 이때 x 대신에 3 대입하면 b는 뭐가 되겠고 3 곱하기 3 플러스 3이니까 6, 3, 18 되겠고 a 플러스 b 구하면 마이너스 9 플러스 18이니까 네, 9 나오네요. 우리 19번의 정답 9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넘어가서 또 20번 봅시다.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a값 구하시오. 계속 같은 문제죠. 자, 어디서 식이 바뀌어? x가 3인 구간에서 함수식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따라서 우리 식 써주면 f3 equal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fx, 즉 x-3분의 3x 플러스 2 곱하기 x-3 이렇게 되면 되겠고, 자, 우리 f3은 a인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 그냥 a로 바꿔줍시다. 자, 얘를 풀어주면 되겠네. 자, 근데 우리 분자 분모에서 x-3, x-3 약분되는 거 볼 수 있죠? 따라서 a는 뭐가 돼요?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3x 플러스 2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겠고 a는 몇이 되겠다? 3 넣어주면은 3, 3은 9 플러스 2 되니까 11 나오네요. 우리 20번에 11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21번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이제 질릴 때도 됐죠. 자, 상수 a 값을 구하는 게 문제예요. 어디서 끊어져? x equal 1에서 끊어지네. f1 equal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2x 플러스 5 계산해주면 되겠다. f1이 a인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 x에다 1 대입하면은 2 플러스 5 7이 되겠고 21번의 정답 2번 되겠네요. 이런 문제는 이제 거의 기계적으로 풀리죠. 자, 다음 넘어가서 22번 또 봅시다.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 a값 구하시오 했어요. Fx식 보면은 x가 1일 때 끊어지네. 따라서 우리 식 어떻게 쓸 수 있겠다. f1 equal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이렇게 써줄 수 있겠고, f1부터 구해주면 어떻게 돼요? 자, 아래 식에다가, 아래 식이 아니라 위에 식에다가, 그쵸? x가 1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다가 x에다 1을 넣어주면 되겠죠? 1 넣어주면 3이 되더라. 그러면 3 equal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인데, 자, 우리 극한값 구하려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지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되죠? 자, 근데 우리 좌극한 같은 경우는 어차피 함수값하고 서로 같잖아.
좌극한 같은 경우는 1보다 작은 쪽에서 1로 다가가는 거니까. 아, 따라서 좌극한하고 뭐만 일치하면 되겠다? 우극한만 일치하면 되겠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우극한은 1보다 큰 쪽에서 1로 다가가니까 두 번째 식 이용해야겠죠? 자, 두 번째 식에다가 x에다 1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a-1이 되네요. 따라서 a는 몇이 된다? 4가 되더라. 우리 22번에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23번 또 봅시다. 함수 fx가 이번엔 x equal 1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네. 주어진 구간에서만 연속이면 되네요. 자, 이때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1에서 연속이니까 우리 f1 equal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극한값이 서로 같다. 그쵸? 얘네만 우리가 찾아주면 되는 거죠. 자, f1은 어차피 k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 식 쓰면 k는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대신에 위에 식 쓰면 되겠네. x-1분의 x제곱 플러스 x-2다. 얘 풀어주면 되겠고, 우리 위에 있는 분수식에서 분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인수분해하면 x-1 곱하기 x 플러스 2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얘 풀어주면 되겠네. 자, 분자 분모 x-1 x-1 약분 되겠고, 남는 게 뭐야? k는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 플러스 2 얘만 구해주면 되겠죠? 자, k 구하면 어떻게 돼요? x에다 1 넣으면 3 나오죠? 우리 23번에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24번 또 봅시다. 함수 fx가 마찬가지로 x equal 1에서 연속이래. 이때 a 값 구한 게 문제네요. 자, f1 equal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풀어주면 되겠고, f1은 a인 거 알고 있으니까 a equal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x-1분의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 풀어주면 되겠다. 그죠? 자, 분자 약분한다. 인수분해하면 x-1 곱하기 x 플러스 5가 되겠고, x-1 x-1 인수분해 되겠죠? 그럼 a는 뭐가 돼요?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 플러스 5가 되네요. 자, x에다 1 대입하면은 a는 1 플러스 5가 되겠고 a는 6 나오네요. 24번에 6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25번 또 봅시다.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두 상수 a, b의 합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했어요. 주어진 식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려면 지금 식이 바뀌는 구간 x가 2일 때로 우리가 주목을 해야겠죠? 따라서 우리 식 써주면 f2 equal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fx 극한값 equal 함수값이 성립하는지를 봐줘야겠다. 자, 우리 f2는 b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얘 대신에 b 써주면 되겠고, b equal 뭐가 되겠다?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x-2분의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0 얘가 성립하는지 봐야겠네.
자, 근데 우리 주어진 극한식이 b라는 수렴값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x가 2로 다가가면 분모가 지금 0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아, 따라서 분자도 0이 돼서 0분의 0꼴이 되어야 우리 수렴값 b를 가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분자 0이 된다. 식 써주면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0, 얘가 0, 10으로 수렴한 게 아니죠. 0으로 수렴한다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x에다 2 대입하면 우리 4 플러스 2a 마이너스 10 equal 0이 되겠고 2a는 몇이 되겠다? 6이 되겠다 쓸 수 있죠. 계산하면 a는 3이 되겠네. 자, a 3이다 구해줬고요. 자, 구한 a 값을 우리 다시 극한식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다? B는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x-2분의 x제곱 플러스 a 대신에 이제 3 쓸 수 있죠? 3x-10 되겠고 우리 분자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되겠다? x-2 곱하기 x 플러스 3이란다. 5가 되겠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그럼 우리 분자 분모 x-2 약분해 줄 수 있겠고 b는 뭐가 되겠다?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x 플러스 5가 되겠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서 x 대신에 2 대입하면 b는 7이 나오겠고 a, b 둘 다 구해줬으니까 a 플러스 b 계산하면 7 플러스 3이죠. 25번에 1번 나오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26번 또 볼게요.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a값 구한 게 문제다. 자, 주어진 함수 보니까 x가 3일 때 식이 변하고 있네. 식 쓰면 f3 equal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fx 얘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 f3 대신에 a 쓰겠죠? A 써주고 fx 대신에 a, x가 3으로 다가간다는 건 정확히 3은 아니라는 거니까 위에 식 대입해주면 x-3분의 x제곱 플러스 x-10이 되겠고 우리 분자 인수분해 해주면 뭐가 되겠다? x-3 곱하기 x 플러스 4가 되겠다. 이렇게 쓸 수 있네요. 그럼 x-3, x-3 약분 되겠고요. a는 뭐가 되겠다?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x 플러스 4 얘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x에다 3 대입하면 a는 7 나오겠죠? 26번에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27번 또 봅시다. 함수 fx가 x equal 2에서 연속이 되도록 a, b를 정할 때 a-b를 구하시오 했네. 자, 어디서 그래프가 끊어져? X가 2일 때 끊어지네요. 자, f2 equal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fx를 구해주면 되는데 일단 우리 극한값이 존재하나부터 생각을 해보면, 자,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라는 식이 fx가 되니까 2의 양극한하고 f2는 서로 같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왜냐하면 다항함수 안에 속해 있으니까 같은.
자, 따라서 우리 굳이 f2 equal 이제 극한값 이렇게 풀 필요가 없이 어떻게 보면 되겠다. limit x가 2의 양극한으로 갈 때 fx equal limit x가 2의 음극한으로 갈 때 fx를 풀어주면 되겠네. 왜냐하면 f2 함수값 자체는 양극한이랑 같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얘네 풀어주면 되겠고, 자, 풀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다? 각각 위아래 두 개의 식에 x에다 2를 대입해주면 되겠다. 그죠? 대입하면 4 플러스 2 플러스 a가 되겠고 얘 equal 2 플러스 b가 되겠죠? 아, 여기서 a 마이너스 b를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2, 2 만나서 없어지고 플러스 b 넘겨주고 4 넘겨주면 a 마이너스 b equal 뭐가 돼요? 마이너스 4가 되네. 따라서 우리 27번의 정답 1번 되겠죠. 다음 우리 28번 또 봅시다. 함수 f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두 상수 a, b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구하시오. 자, 뭐 뻔하게 나타나는 거지. 자, f1 equal 극한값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 풀어주면 되니까 f1은 b라는 거 알고 있고 equal 뭐라고 쓰면 되겠다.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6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 풀어주면 되겠다. 그죠? 자, 근데 우리 극한값식 보니까 분모가 0으로 다가가는 거 볼 수 있죠? 아, 따라서 수렴값 b가 존재하려면 분자 역시 0으로 다가가겠다. 식 쓰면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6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 얘가 0이 되면 되겠다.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x에다 1 대입하면 6 플러스 a 플러스 2는 0이 되겠고 a는 마이너스 8이 나오죠? 자, a 값 구해줬으니까 얘를 위에 식에 대입해주자. 그럼 b는 뭐가 돼요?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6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2. 자, 여태까지 우리 센스가 있었다고 하면은 아, 얘를 어떻게 해줘야겠다? 분자 인수분해 해줘야겠다라는 거 우리 이제 간단하게 눈치챌 수 있죠? 얘 인수분해 어떻게 하면 될까? 식 전체를 일단 2로 묶어볼까요? 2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 2에 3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네. 아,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인수분해가 간단해졌네. 자, 얘네 인수분해 하면 b는 뭐가 돼요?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2 곱하기 얘는 3x 플러스 1 곱하기 3x 마이너스 1 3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더라. 이렇게 되면 우리 분자 분모 x 마이너스 1 약분시켜줄 수 있겠고 b는 뭐가 돼요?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2 곱하기 3x 마이너스 1이 되겠더라.
자, 이때 x에다 1 대입해주면 되겠고 b는 몇이 돼요? 2 곱하기 3 마이너스 1이 되죠? 2 곱하기 2는 4가 나오네요. 자, a, b 둘 다 찾아줬습니다. 자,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구하는 게 문제니까 8, 8에 64 플러스 4, 4, 16 해주면 되겠네요. 계산하면 80 나오죠? 우리 28번의 정답 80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 문제만 더 봅시다. 29번 또 볼게요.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아, 이번엔 a가 몇 개인가 구하는 거네. 자, 주어진 함수 보니까 이 함수는 분수함수죠. 자, 분수함수는 어떨 때 함수가 불연속이 된다라고 했어요. 분모가 0이 될 때 우리가 함수가 불연속이 된다라고 했죠. 왜냐하면 분모가 0이 될 때는 함수값이 정의가 안 되니까. 자, 따라서 우리 분모가 0이 되도록 하는, 반대죠. 분모가 0이 되지 않도록 해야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겠고, 이걸 만족하는 a의 개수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분모가 0이 되지 않게 하는 a를 찾자. 자, 분모 써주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a인데, 그럼 우리 반대로 얘기하면 얘가 0이 되게 하는 a의 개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 a의 범위를 찾으면 그 범위를 제외한 나머지 a의 정수값들을 찾으면 걔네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랑 같아지겠죠. 좀 두 번 돌려서 얘기했더니 좀 복잡한가? 우리 분모가 0이 되지 않아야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겠고 주어진 함수가 분수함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분모가 0이 되는 a의 구간을 찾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게 바로 불연속을 만드는 a니까. 자, 그래서 이 식부터 풀어주면, 자, 얘가 성립하게는 a를 찾아주려면은 우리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얘는 2차 방정식이잖아. 2차 방정식이 성립한다는 건 2차 방정식의 근이 존재하는 거죠. 아, 따라서 근이 존재하게 하는 a의 개수를 찾아주면 된다. 자, 근이 존재하려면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풀어주면 되겠죠. 이걸 만족하는 a의 개수 찾아주면 얘가 불연속을 만드는 a의 개수가 되는 거네. 아, 뭐 반대로 얘기하면은 얘를 만족하지 않는 a의 개수를 찾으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뭐 얘를 풀어줘도 되겠죠. 뭐 그냥 판별식이 0보다 작다로 풀어줄까요? 좀 말을 많이 길게 하다 보니까 많이 복잡해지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냥 한 번만 더 정리해서 얘기를 합시다. 자, 주어진 함수 fx니까 fx 보니까 분수함수고, 분수함수는 분모가 0이 될 때 불연속이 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따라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면은 분모가 0이 되는 구간이 없어야겠고, 분모가 0이 되는 구간이 없다는 건 무슨 얘기다? 주어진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겠다. 이걸 만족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왜냐하면은 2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얘 근이 존재한다는 거는 뭐예요? 분모가 0이 된다라는 얘기랑 같은 거니까 근이 존재하지 않아야겠다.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겠다 얘기하는 겁니다. 판별식 써주면 b제곱 마이너스 4ac 4 곱하기 2a 얘가 0보다 작으면 우리 되겠고, 식 계산하면 a제곱 마이너스 8a가 0보다 작다 나오겠죠? 자, a로 묶어주면 a에 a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다니까 0보다 작으면 안쪽 범위죠? a는 0보다 크고 8보다 작다 나오겠네. 근데 이때 뭘 구하는 게 문제예요? 정수 a의 개수 구하는 게 문제죠? 자, 주어진 범위 만족하는 a의 개수 어떻게 되겠어요? 1, 2, 3, 4, 5, 6, 7이니까 총 7개 되겠죠? 우리 29번에 7 정답 되겠습니다.